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클린카는 기아 더 K9 3.8 베스트 셀렉션 1 모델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항상 가성비로 유명한 더 K9 차량입니다. 네, 오늘 또한 너무나 확실한 가성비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가격 대비 성능 옵션 부분이 너무나 좋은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옵션 부분까지도 드라이빙적인 요소 모두 들어가 있겠고요. 전자식 사륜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네, 또한 가장 중요한 포인트, 크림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또한 너무 어두운 외장 지겨우셨던 대표님들께서는 실키 실버의 매력적인 외장까지도 느껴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런 조합적인 부분만 하더라도 너무나 마음에 드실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오늘 차량은 중고차에 있어서 컨디션까지 너무나 좋습니다. 네, 신차 보증 기간이 아직까지는 남아 있습니다. 네, 하지만 구매하시고 나서의 컨디션 걱정 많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센터에 입고를 해서 모든 부분 경정비가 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네, 정비 내역서 당연히 보유 중인 차량이기 때문에 살펴보시고 오늘 차량 이렇게 선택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사고 이력까지 없습니다. 네, 정말 스펙적으로 깔끔한 오늘의 더 K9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만족하실 수 있을 만한 장점들이 가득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 판매 가격까지도 더욱더 놀랍습니다. 네, 클린카의 판매 가격은 2,780만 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천만 원대의 대형 세단, 신차 보증 남아 있겠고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네, 정말 전국 최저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오늘 차량의 스펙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클린카는 기아 더 K9 3.8 베스트 셀렉션 1 모델입니다. 연식은 2021년 5월 등록, 주행거리 약 11만 4천 킬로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신차 보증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주행거리가 다소 있는 만큼 컨디션 걱정 더욱더 많으실 수 있겠는데요. 그런 만큼 클린카에서 정식 센터 입고해서 진단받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도 마찬가지로 진단받고 소모품부터 엔진 미션 부품 모두 예방정비로 교체되어 있습니다. 누유누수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네, 대표님들의 시간 쓰실 필요 없겠고요. 비용까지 쓰실 필요 없을 정도로 정말 완벽하게 가성비 있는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걱정하시는 사고 유무에 있어서까지도 교환 이력이 없는 만큼 깨끗한 스펙의 오늘 차량 구매를 해보실 수 있겠는데요. 옵션이나 디자인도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네, 베스트 셀렉션 1 기본 옵션마저도 너무나 출중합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이나 전자식 사륜, 모니터링 팩, comfort pack까지 모두 지니고 있겠습니다. 네, 운전자부터 패밀리 세단까지 완벽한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실키 실버 그리고 베이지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는 컬러 조합까지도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만나게 되시면 가격까지 더욱더 마음에 드실 겁니다. 네, 그러면 바로 이어서 외관 사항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헤드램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ull LED 시스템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turn signal 램프 준비되어 있는 더K9 차량입니다. 네, 모든 부분 정상 작동하고 있으면서 가까이 보셨을 때 헤드라이트부터 그릴, 범퍼까지 네, 외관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또한 21년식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무광 몰딩이 아닌 유광 크롬 몰딩입니다. 네, 정말 이 실키 실버 색상과 잘 어울리는 반짝반짝한 이런 그릴까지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앞쪽에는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옵션, 반자율 주행 옵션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운전자 안전주행 보조 옵션이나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모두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대형 세단을 타시는 이유, 안전성 때문입니다. 네, 그런 부분까지도 확실한 옵션 챙겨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곧바로 외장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실키 실버의 외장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정말 밝고 아주 세련된 색상이고요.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되어 있는 만큼 컨디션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네, 클린카에서는 항상 전체 휠 복원, 실내 클리닝, 유리막 코팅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중고차 고르셨을 때에도 깨끗하게 상품화 되어 있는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앞쪽 휠 부분도 19인치 휠 준비되어 있겠고요. 휠 상태 깨끗합니다. 네, 뒤쪽도 마찬가지로 휠 모습 이상 없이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다는 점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곧바로 실내 모습 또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은 열자마자 정말 고급스러운 분위기 느껴지는 크림 베이지 시트 가지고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 쪽에 있어서도 컨디션 이상이 없겠고요. 이렇게 투톤의 인테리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럽습니다. 이런 우드의 질감 표현도 너무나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으면서 걱정하시는 컨디션 부분 살펴보시게 되면 헤드레스트부터 네, 아래쪽 부분 가죽에 꺼짐이 있거나 오염 부위 전혀 없습니다. 네, 한 곳도 터짐 없이 깨끗하게 사용하셨던 부분 그대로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뭐 1열부터 2열까지 네, 전혀 이상 없이 관리 상태 깔끔한 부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옵션 사항으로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 인해서 네, 이렇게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나 차선 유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가지고 있겠고요. 핸들 우측 부분도 마찬가지로 네, 고속도로 운행 보조 옵션 모두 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안전성 챙기실 수 있고 보험료 특약 할인까지 가능하다는 점 설명을 드립니다. 네, 이어서 앞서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정비 내역서 앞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제가 직접 정식 센터에서 정비 모두 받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석 컨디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부 그리고 손잡이 부분이나 옆쪽까지 한 곳도 특이사항 없다라는 부분 하단까지 모두 꼼꼼하게 체크를 했습니다. 그리고 수동식의 sunshade 커튼 또한 부러짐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다라는 점 설명을 드립니다. 2열 쪽 컨디션 마찬가지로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트벨트도 한번 가까이 보셨을 때 해진 부분이 있거나 오염 없이 전차주분께서 정말 깨끗하게 관리하신 모습 그대로 느끼실 수 있겠고요. 너무나 넓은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 만큼 대형 세단의 편안함 모두 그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21년식 개선형 설명드린 부분으로 앞쪽에 있는 그런 몰딩까지 모두 유광 크롬 몰딩이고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반짝반짝하게 잘 살아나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 부분부터 트렁크 lid, 하단의 범퍼까지 사고 이력 없는 깨끗한 외장 상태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편안한 전동 트렁크 시스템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안쪽 트렁크 매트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컨디션 부분 전혀 이상이 없겠고요. 정말 넓은 트렁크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짐이나 골프백 실으실 때 편안하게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한 걱정하시는 침수 부분입니다. 안쪽 트렁크 플로어, 침수 이력이 있거나 용접 판금 부위 전혀 없겠습니다. 저희 클린카에서는 항상 약속을 드리고 있습니다. 100%의 무침수 차량만을 판매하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 원본 고지를 해드렸을 때 이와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대측도 마찬가지로 휠 한 군데에 이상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외장 상태도 문콕이 있거나 특이사항 없이 깔끔한 모습 그대로 관리가 되어 있겠고요. 네, 2열 쪽 가죽 컨디션, 동승석 부위 전체적으로 꺼짐이 있거나 손상 없이 깔끔한 베이지 모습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사이드 미러 부위도 하단에 유광 크롬 몰딩으로 더욱더 포인트를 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2천만 원대의 더K9 사고 이력 없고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 많이 원하셨습니다. 오늘 그 차량 바로 가지고 왔고요. 정말 컨디션적인 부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정비 내역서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직접 컨디션 체크 모두 되어 있기 때문에 고르셨을 때 부담이 없습니다. 네, 비용 많이 들어가지 않는 대형 세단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만족하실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시면요, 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궁금해하셨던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1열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베이지 인테리어입니다. 모든 차종을 막론하고 밝은 색상의 인테리어가 적용이 되어 있다면 한층 더 고급스럽고 만족감 있는 분위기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걱정하시는 컨디션 부분까지 전반적으로 너무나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엔진 미션 이상이 없겠고요. 가성비로 확실한 K9입니다. 오늘 차량 정말 독보적인 가격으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더욱더 마음에 드시는 오늘의 차량 기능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 유리 헤드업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뿐만 아니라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면서 앞서 보시는 화면으로 운행 정보 파악 가능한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스티어링 휠 부분 우측에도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차간거리 제어 버튼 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운행 시에는 반자율 주행 옵션 활성화를 해보실 수 있겠고요. 이어서 좌측에 크래쉬 패드 부분에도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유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대형 세단하면 안전성 있는 옵션입니다. 이런 부분으로 편안하게 운행하실 수 있겠고요. 보험료 특약 할인까지 도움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곧바로 클러스터 넘어가겠습니다. 중앙부 화면으로는 후측방 모니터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좌측이나 우측, 사각지대 영역 화면까지 손쉽게 활성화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메뉴 넘기시면서 이런 식으로 연비 부분 그리고 운행 옵션까지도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곧이어서 주행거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11만 4,248km입니다. 10만 km가 넘는 차량인 만큼 성능 컨디션 걱정 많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신차 보증 남아 있겠지만요. 저희 클린카 그냥 판매하지 않습니다. 네, 앞서 보시는 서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최근에 정식 센터를 입고해서 모든 소모품 부분 교체 받아 놓았습니다. 네, 엔진 오일류까지 모두 교체를 해놓았기 때문에 소모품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고요. 엔진 미션 부분까지도 모두 체크하고 진단 정비 받아 놓은 차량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상세하게 부품 항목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추후에 걱정하시는 컨디션 부분까지 제가 확실하게 정비를 해 놓았습니다. 네, 주유만 하시고 타시면 되는 비용까지 부담이 없는 차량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쪽 디스플레이 부분 12.3인치 디스플레이입니다. 풀터치로도 화면 조작 이상 없이 가능하겠고요. 네, 컨트롤러를 통해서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후진기어를 넣게 되면 지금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카메라 깨짐이 있거나 화질 이상 전혀 없습니다. 주차 옵션까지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아래쪽에는 미디어 패널 준비되어 있겠고요. 풀 오토 공조 시스템 물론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에 블랙 버튼으로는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운전석에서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동승석 마찬가지로 통풍 열선 시트 활성화 가능하겠습니다. 네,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스마트키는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드라이빙 옵션부터 surround view 모니터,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보유 중입니다. 운전석에서 정말 이용하시는 기능들 전혀 부족하지 않게끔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걱정하시는 컨디션 부분 또한 이상 전혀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 신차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래도 제가 직접 정식 센터에서 정비를 봐놓은 만큼 더욱더 컨디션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까지 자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가성비로 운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한 2열에 넘어가서 컨디션 기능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후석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공간감적인 부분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1열부터 2열까지 기본적인 공간 너무 편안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G90과 같은 플랫폼을 유지하지만 기능은 유사합니다. 하지만 가격대는 정말 절반 가까이 이렇게 감가가 되어 있을 정도로 확실한 가성비 대형 세단입니다. 후석도 마찬가지로 컨디션 부분, 네, 가죽에 해짐이 있거나 베이지 시트의 오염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이런 armrest 부분도 한 곳 까짐 없이 깨끗한 모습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앉아있는 도어 트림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상단부 소재 그리고 수동식의 sunshade 커튼, 네, 부러짐이 있거나 이상 전혀 없습니다. 또한 아래쪽에도 네, 손잡이 부분 전혀 손상 없이 깔끔한 모습으로 관리되어 있겠습니다. 그럼 곧바로 다기능 armrest 넘어가겠습니다. 후석에서도 개별 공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작동하시게 되면 앞쪽에 있는 LCD 화면으로서 풍량, 온도 모두 직접 조절 가능한 부분으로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그 아래쪽 부분에는 열선 시트, 후방에 전동 커튼까지 작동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양쪽 부분 이렇게 시트 움직임까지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부분을 통해서 이렇게 VIP석에서도 앞쪽에 시트 움직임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시트를 앞쪽으로 미시거나 각도 조절까지 자유자재로 가능한 만큼 이렇게 다리를 쭉 뻗으셨을 때 공간이 너무나 편안합니다. 업무 보시거나 휴식하실 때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기능까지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차량인 만큼 2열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대형 세단의 기능들을 갖추고 있겠습니다. 하지만 가격대를 보시면 2천만 원 중반대입니다. 네, 너무나 부담 없이 K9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색상까지 다 너무 예쁘고요. 중고차 고르셨을 때 컨디션 걱정까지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나 컨디션 깨끗하고 완벽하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네, 모든 부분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바로 다음 영상 넘어가서 스펙과 가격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클린카 기아 더K9 3.8 베스트 셀렉션 원모델입니다. 연식은 2021년 5월 등록 차량, 주행거리 약 11만 4천 킬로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보통 중고차에서 10만 킬로가 넘게 되면 컨디션 걱정 많으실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더K9 차량은 12만 킬로까지 보증기간이 있기 때문에 신차 보증을 통한 컨디션 걱정 조금 덜으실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냥 판매하지 않습니다. 네, 저희 클린카에서는 직접 정식센터 입고 후에 모두 진단을 받고 정비 점검하고 있습니다. 네, 소모품부터 엔진 미션에 있는 부품류까지 모두 예방 정비로 교체를 해놓은 만큼 비용 들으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네, 주유만 하시고 타실 수 있을 정도로 컨디션 너무나 완벽하기 때문에 대표님들의 시간부터 비용까지 모두 절약이 가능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사고 유무 있어서까지도 교환 이력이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중고차 고르셨을 때 이런 스펙적인 부분, 컨디션 너무나 깔끔하기 때문에 항상 문제없는 중고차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더욱 도움 드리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오늘 차량의 포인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컬러감 너무나 완벽합니다. 네, 외장 색상이 조금 짙은 색상으로 많이 운용을 하셔서 지겨우신 대표님들께서는 밝고 세련된 실키 실버의 외장 느끼실 수 있겠고요. 실내 모든 차종을 막론하고 항상 인기 있는 크림 베이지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직접 보러 오시게 되면 디자인 요소까지 마음에 드실 수 있겠는데요. 옵션 사항 당연히 더K9 차량 대형 세단입니다. 뭐 안전성의 옵션부터 사륜 구동, 기본적인 드라이빙 패키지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편의 옵션 사항으로도 너무나 가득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공간까지도 대형 세단인 만큼 패밀리 세단 부족함이 없겠습니다. 네, 그만큼 가성비 1등인 이유 중에 하나인 더K9 차량입니다. 가격대까지 너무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오늘의 중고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더K9 원하셨던 대표님들은 오늘 차량 눈여겨봐 주시고요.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번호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출고하시는 모든 차량들 제가 직접 엔진오일 세트 무상 교환 서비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방문이 어려우신 대표님들께서는 직접 연락 주셔서 홈서비스 신청을 하시게 되면 제가 차량을 직접 가지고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네, 이런 방문 계약까지도 많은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기대하셨던 판매 가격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클린카 판매 가격은 2,780만 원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정말 저렴합니다. 전국 최저가 자신 있겠고요. 사고 이력 없고 신차 보증 남아 있습니다. 네, 컨디션 정비까지 최근 정식 센터에서 모두 맞춰 놓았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베이지 시트까지 찾으셨다면 정말 완벽합니다. 오늘 차량 살펴보시고요. 스펙, 가격 모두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번호 연락 주셔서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까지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